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산지가 점점 바뀌고 있어요. 어, 어제 갔던 곳은 옛날에 뭐 중투며 복륜, 단엽, 뭐 황산반래 뭐 안 나온 게 없었다는데 난 불과 몇 포기 못 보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어제 뭐 애청자 여러분들 기다리실 것 같아서 뭐 좀 올려드렸는데 올려드릴 곳이 없어서 그냥 집에서 실내다가 아, 요 가까운 곳에 난이 좀 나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와봤는데 거기도 작년에 난이 봄까지만 해도 무지무지 많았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그 부엽 때문인지 있긴 있는데 얼마 없어요. 그냥 여기서 동영상 찍기 위해서 그냥 잠깐 왔는데 어, 뭐 공부거리나 뭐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산지가 자꾸 바뀌는 건 틀림없어요. 아, 이렇게 어떻게 산지를 보존해야 될지, 어, 그 뭐예요, 그 간벌을 한다든가 산을 벌목을 하면은 일단 난 자생지는 사라지는 거예요. 어, 간벌하는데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겠지만은 간벌을 하다 보면 음, 햇볕이 빛이 많이 들어가고, 빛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그 활엽수 쪽 그 나무, 참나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면서 빛이 많이 들어가서 이제 뭐 잡목이 우거지고 결국은 소나무 죽고 뭐 그래가면서 부엽은 많이 쌓이고 그러면서 결국은 난이 없어지더라고요. 생강근이 이 부엽을 못, 부엽을 못 뚫고 올라와 가지고 그냥 사그러서 녹아져 없어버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그 많던 난들이 대주 겨우 이겨낸 거 몇 포기 남겨놓고 거의 없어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뭐 옛날에 뭐가 나왔다 했던 거 이제는 뭐 기억에서 거의 지워야 될 것처럼 산지는 자꾸 황폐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는 그 이 저 도로 복사열하고 볕이 좋아서 그런지 낙엽 속에서 잘 버티고 있네요. 좀 옛날에 비해서는 엄청 많이 줄었지만 어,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 고맙네요. 뭐 그동안에 여기서 뭐 서반 몇 개 나왔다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엄청 큰 기대품들이 아닌 거라고 생각이 돼서 안 와봤는데, 뭐 오늘 기왕에 온 거 한번 좀 잘 살펴봐야 되겠어요. 생강근이 있으니까 아주 그 재미있네요. 아직은 좀 추위가 많이 남았을 테니까 얼어 죽지 말라고 낙엽으로 좀 덮어주고, 여기는 부엽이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니에요. 아, 그런데 여기 요 아이는 잎이 좀 좋아 보이네요. 확대해 볼게요.
근데 이게 그 폰으로 확대를 해보면 꼭 잔나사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것도 지금 뭐 그런 것처럼 약간 보이거든요. 잎도 뭐 그리 그 후육은 아닌데 잎은 살짝 오은 게 그런대로 잎은 괜찮고, 잎장은 두 장짜리, 두 장짜리면 그냥 키워볼만 하거든요. 요거랑 같은 형제주 같은데 조금 틀리죠. 음, 요거는 좀 한번 고민 좀 해보고. 여기도 있네요. 요거는 뭐냐, 이것도 요건 그냥 생을 보면 약간 그 서가 소멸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잎도 그런 대로 괜찮고. 음, 제가 여기 걸 아직 제대로 못 키워봤는데, 어, 이게 특성을 잘 모르니까 나도 자꾸 줄어가는 곳에 거 캐가기도 뭐하고 일단 두고 볼게요. 야, 그러고 보니 여기도 난이 정말 엄청 줄었네요. 야, 이게 어, 자꾸 세월이 갈수록 난이 늘어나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근데 늘어나지 않고 자꾸 줄어들어요. 어, 왜 그럴까요? 어, 이상기후 때문에 어, 얼어 죽는 것도 있고, 얼어 죽는 게 어떻게 보면 내륙지방에서 제일 많겠죠. 얼어 죽는 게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여기 나무들이 좀 어린 편인데, 어려서 이제 어느 정도 난이 자랄 수 있는 그 햇빛 정도는 들어오는데, 이게 더 이제 나무가 자꾸 자라면은 햇빛이 줄어들고 어두워지면 난이 또 줄어들기도 해요. 거기다가 이제 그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데 이제 좀 지저분하다고 이제 이 잔 나무들 이거 싹 간벌한다고 하고 중간에 더러 솎아내고 하다 보면 햇빛이 너무 강렬하게 들어가다 보면은 어, 지금도 이런 뭐 낙엽이 보이시지만 어, 지금은 뭐 그렇게 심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막 그냥 수북히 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심지어는 한 우리 무릎까지 올라온 데까지 쌓인 곳도 있어요. 그런 곳에서는 난이 자라지를 못해요. 어, 혹자는 뭐 난하는 사람들이 남체를 해서 마구 캐가서 없어진다고 그러겠지만은 물론 그런 것도 있긴 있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어, 그냥 내버려 두면 아, 난도 저절로 도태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다니면서 낙엽 긁어주고 뭐 이렇게 가꿀 수도 없는 노릇인데 참 안타깝네요. 아, 조금만 더 돌아볼게요.
이곳에 그 많던 난이 다 어디 갔죠? 참, 대주도 꽤 있었고 생강근도 중간중간 그냥 뭐 한 뭐 열아홉 포기씩 그냥 막 소복하게 나 있는 곳이 꽤 많이 있었는데, 참, 아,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요 놈은 어떻게 잘 살아남았네요, 그 중에서. 그런데 잎 끝이, 어? 잎이 꽤 빳빳하네. 잎 끝도 약간 제 눈 육안으로 안 보여서 어, 폰을 확대해서 보는 건데, 어, 그리고 속에 속잎장이 이렇게 둥글어요. 그리고 초상엽의 끝이 조금 희끗희끗하지요. 어, 이거 한번 뭐 가까운 곳이니까 아니라면 다시 갖다 요거 좀 묻어준다고 생각하고, 잎이 너무 잘생겼어요. 잎 끝도 초상엽에도 뭐 희끗희끗하고요. 제가 여기서 뭐라고 단정을 내리기는 어려운데 집에 가서 한번 잘 살펴봐야 되겠어요. 지금 굉장히 추워졌어요. 아, 조금 더 돌아보고 마감하겠습니다. 뭐 오늘은 공탕이고 뭐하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한테 서비스 차원으로 어제 그 산지가 없어지는 걸 보고서 옛날에 그 좋던 산지가 지금 완전 뭐 고생 어제 무지했거든요. 그래서 그 산지에 대해서, 산지 관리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왔는데, 어, 요거 한번 그 신화 쪽 한번 받아볼 만한 거 하나 찾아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속잎장 보여드릴까요? 어, 대개 속잎장은 뾰족하거든요. 처마잎이 초상엽이 좀 둥글고, 그런데 이건 속잎장이 이렇게 이렇게 둥그스름한 거 처음 봤어요. 잎도 좀 빳빳한 편인 것 같고요. 아, 좋다 말았습니다. 캐보니까 벌브가 이렇게 많아요. 추운 지방이라 얼었다 죽, 나와서 얼어 죽고, 또 나와서 또 얼어 죽고, 또 나와서 또 얼어 죽고, 벌브가 한 하나 둘 대여섯 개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건 좀 묻어주고 싶은데, 아이, 그럼 희끗희끗한 건 저건 어떻게 봐야 되죠? 다시 한번 확대해 볼게요. 초상엽이 이렇게 희끗희끗하단 말이죠. 에이, 그래도 저건 놓고 가겠습니다. 아, 그럼 그냥 가야 되나? 아, 여기도, 여기도 조금 있네, 난이. 여기는 잎도 괜찮네.
끝도 둥글고 빳빳하고, 어라? 요거는 조금 에이, 끝이 탄 건가 보네. 그래도 한번 확대해 볼게요. 확대해서 봐야죠. 요, 이분 잘생겼다. 아, 얼은 걸 거예요. 탔, 얼어서 그런 거. 요쪽 잎도 마찬가지. 성한 요 잎 볼까요? 요건 뭐 특징이 없죠. 아, 깜짝 놀랐네. 아, 여긴 추워요. 덮어주는 게 좋겠어요. 덮어주고, 여기도 또 있었는데, 아, 여기도 좀 있었어요. 요거 별 특징 없는 난 같고, 아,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꼭 잔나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어, 더 없나? 여기도 있다. 왜 이런 데 없는 데는 꼼꼼하게 잘 봐야 돼요. 이것도 아니고, 또 아니고. 아, 이건 묻어줘야 되나? 묻어줘야죠. 묻어, 어? 뭐냐? 여기도 뭐 난이 있네? 넌 뭐냐? 노르스름해 보인다? 뒤집어볼까? 햇빛바닥인가? 장애 같죠? 장애? 어, 깜짝 놀랐네. 뭐 소라도 되나 하고. 아닌 것 같습니다. 요것도요, 여기 상처 있는 거 보니까 끝에 노르스름하죠? 이것도 장애입니다. 어, 근데 이건 또 장, 아닌데 또 그러네. 아, 그러나 이런 것까지 키우기는 좀 그래요. 아, 공탕입니다. 오늘 진짜 공탕입니다. 이거 깜짝 놀랐네. 이거 묻어주고 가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